다음으로 한번 추리 통계 부분을 보겠습니다. 요즘에는 빅데이터라는 개념과 함께 뭐 이렇게 모집단과 뭐 표본 집단을 구분을 구체적으로 하는 것보다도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전체를 표본으로 그냥 봅니다. 그럼 모집단은 뭐 어떤 개념으로 보냐? 내가 수집하지 못한 데이터 또는 앞으로 수집해야 할 데이터, 아니면 앞으로 수집이 될 데이터, 그것들을 총 통틀어서 모집단이라고요. 내 하드디스크 또는 뭐 SSD나 뭐 클라우드에 저장되어 있는 이러한 데이터들을 그냥 전부 다 표본이라고 한다. 네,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화장품 회사의 구매 고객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가 뭐 이걸 뭐 딥러닝을 통해서 뭐 예측을 하는 그런 단계에서 여기서 이제 표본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그 화장품 회사 구매 고객 데이터 전체가 표본 집단으로 보고요. 굳이 거기서 샘플링을 하지 않더라도, 네, 샘플링하는 단계가 없더라도 그거 자체를 표본 집단으로 보고, 수집하지 못한 다른 회사의 뭐 화장품 그런 데이터들은 수집하지 못하겠죠? 또는 뭐 다음 달에 우리 고객들이 얼마만큼 네, 구매할지에 대한 그런 데이터들은 네, 지금 당장 수집할 수 없겠죠. 당연히, 너무도 당연하게도. 그런 데이터들을 총 통틀어서 이제 모집단이라고 합니다.